아빠.
좀만 기다려봐. 아빠 오실 거야.
은하. 깜짝이야.
약간 매콤하네.
그러네.
35. 나는 얼마지?
그걸 왜 재? 오빠가 더 얇으면 어떡하려고.
짜장 짜장 짜장미요 지뚱문어 미.
응. 아빠. 응, 갔다 올게, 아빠. 갔다 올게.
아빠.
응. 꾸러기도, 꾸러기도.
뿌뿌.
꾸러기 좋아?
응.
꾸러기 한번 안아줘, 그러면. 꾸러기 안아줘. 보여줄까?
응.
헤어진 다음 날 네 목소리 없이 아침
꿀벌은 뭘 먹고 살아?
꿀벌은 꿀 먹고 살아요.
응.
비행기는 뭐 먹고 살아?
응. 뭐 먹고 살아요?
어? 이게 뭐지?
비행기.
어? 어디 가는 건데?
케냐.
케냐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비행기!
보고 가는 거야? 이런 거.
응, 응.
그러니까 거의 잠들랑 말랑 할 때 그런 얘기 많이 해주거든. 예쁘다고.
이 맛이야.
이렇게 잘 먹어.
재밌게 놀았어? 아이, 잘 먹네.
아, 시원하다.
나 올렸잖아.
다 흘렸잖아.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뽀 삐. 어떤가요, 선생님? 저 살 수 있나요? 주사를 맞아야 되나요?
아까 맞아야 돼요.
로보트다.
로봇도 아니었는데?
로보트인데?
로봇도 아닌데? 빵 먹고 싶어. 네.
날씨가 너무 좋네.
그러게.
애 낳기 좋은 날인데?
애 낳기 좋은 날. 아니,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응, 곧 나올 것 같아. 남들처럼 30분 만에 병원을 간다.